네, 여러분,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거예요. 근데 패드로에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핸드폰으로는 엄청 많이 올라갔는데 패드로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아니 시작을 방금 깔아가지고 패드로는 힘든데 제가 원래 제 핸드폰으로만 해가지고 제가 저 너무 말을 안 했나요? 저는 작은 화면이 더 좋더라고요. 큰 화면은 잘 안 돼요. 제가 제가 못하죠 지금. 제 핸드폰으로는 보스, 보스래. 그 모으는 것도 다 하고 아이템 먹어서 이런 포세이돈 이런 것도 모으는 것도 다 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패드를 방금 깔아가지고 방금은 아닌데 방금 깐 지는 좀 됐는데 지금 한 두 번째 한 거예요. 제가 아! 잘못하고 끊어버렸다. 이거 어떡하냐? 귀찮아. 빨리 달리면 되니까. 제발. 최고기록 돌파! 예! 아. 안 돼! 뭐야, 평가 안 해. 오케이. 뭐야, 이거. 광고 보겠습니다. 아, 네. 보석이 나왔네요. 아, 뭐야. 너무 못해. 아까 모든 몸풀기를 아직도 안 한다. 역시 저한테는 작은 게 짱입니다.
이거 제발 구독 많이 해주세요. 왜냐면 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구독자가 진짜 없어요. 몇 명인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백삼십 돌파. 나쁘진 않은 실력인 것 같긴 한데 광고 보고 올게요. 아, 네, 광고 보고 왔습니다. 광고 보게 허시되지 않게 최대한 빨리 버튼에 눌러주고요. 저 이렇게 돌파. 아, 아깝다. 제가 지금 제 핸드폰 도, 어, 골드가 이만인가 삼만이 넘어요. 아, 이십만. 이만이 아니라 이십만이 넘어요. 이십만이. 이십삼만 몇일 거, 몇이었나? 아, 이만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쨌든 백 점 무난하게 돌파해주고요. 제가 마크 동영상, 제 나이프히트 동영상을 올렸는데 음, 처음 시작 장면이 이상해가지고 검은색 화면으로 처음 시작 장면은 그렇게 나왔어요. 광고 보고 왔습니다. 제발 제가 광고 본 게 허시되었네요. 뭐야, 근데 뭐가 얘야 얘야. 제가 무한의 계단에 한지 조금 오래됐어요. 제 핸드폰으로 이 년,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마크는 사 년 했고요.
마, 마크 동영상 좀 많이 올렸었는데, 아, 그리고 아까 나이프히트 얘기 하다가 말았죠. 제가 나이프히트를 찍다가 화면이 이상하게 나와서 제가 그 동영상 맨 앞 장면이 검정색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약간 이상하긴 한데 많이 봐주세요. 다시 광고 보고 돌아왔고요. 아! 뭐야, 이걸 이제 얻었어? 그래도 보안관이 짱입니다. 너무 좋아요, 얘. 아. 자, 근데 한번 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간다. 그아! 오! 와우, 백칠십 점, 아, 백칠십 골드 돌파했고요. 근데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거? 아, 뭐야, 난 다 모은 줄 알았네. 아, 겨우 철공, 철공드. 아, 이만이었네 보네요, 이만. 이십만은 너무 많지, 갖고 보니까. 아! 바이바이. 광고 보고 돌아왔습니다. 간다. 어, 잘못. 아, 삐끗. 됐습니다. 뛰어, 뛰어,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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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너무 느려. 아, 원래 실력이 너무 이상해졌어요. 원래 이거보다 좀 더 빨랐는데. 오, 예. 저번에 아예 쉬지도 않고 달렸었거든요.
이거 완전 금방 저게 급해? 그 사람들 어떻게 사람이 없는 사람들. 아니 여기서 해서 보내줄 때 내가 다 해주면 된다고. 그 대신 알아야 되는 게
광고 그만. 광고는 이백 점이 넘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도 좀 보려고 기름.
아, 내려 내려.
자꾸 내려오래 전화해서.
빨리 가 빨리. 아, 저 너무 느려요. 그쵸? 아, 안 돼. 오늘 동윤이랑 동윤이하고 저랑 같은 반인 제 초등학교 같은 반인 동윤이하고 같이 마크 동영상 찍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찍지 못했는데 아, 아, 아 십일 분이나 됐네요. 벌써 이거 한지. 그러면 다섯 판만 더 하고 한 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다가 벌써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하는 사람들은 원래 왼쪽 라인이에요. 오른쪽은 네가 만든 거라는 거야. 양쪽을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줄 수가 없으니까.
둘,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사월달에 한 번 더.
셋, 제발 계속 최고 기록. 넷, 안 돼. 마지막 한 판은 과연 어떤 결과를? 오케이. 쭉쭉 흘러나가고 있어요. 제발. 화려한 손돌림. 제발 최고 기록 깨라. 절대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오, 좋아. 아, 제발. 리바이브. 안 돼. 그럼 이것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케이! 백 가자. 아, 이백, 이백, 이백. 오케이, 이백 돌파. 뭐야. 나이스. 광고 보고 올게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클릭을 하는 게 아니야. 근데 여기 다 나와.